이렇게 또 금방 한 장이 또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뭐 전혀 버릴 필름이 없어요, 얘는.
필름 줍는 것도 너무 편하네.
<laughs>
미쳤네.
네, 오늘 전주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컷 강부장입니다. 지금 여기 매장은 전주에 있는 오토샤인 매장입니다. RX 롤플로터도 가지고 있고 단폭 재단기도 가지고 있는 매장인데요. 이번에 롤플로터의 단점을 좀 극복해보자 저희 평판 재단기를 선택해서 납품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설치하고 얼마나 만족하실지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엔터 길게, 다시 엔터 짧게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깨끗해요, 훨씬 더. 바늘이 적게 나올수록 훨씬 더 깨끗이 돼요.
그냥 이거 떼어도 되죠?
떼도 돼요. 얘는 전혀 떼도 전혀 상관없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들어가지고 들리면은 그래서 편하게.
진짜 빠르네.
엄청 빨라요.
필름 줍는 것도 너무 편하네.
<laughs>
미쳤네. 요 상태에서 얘 안 건들고 다시 하나만 더 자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러면 얘를 갖고 와요.
얘를 옮겨야 돼.
옮겨요.
응, 옮겨서.
이게 첫 포인트만 무조건 잡는 거야.
네. 지금 얘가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또 금방 한 장이 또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뭐 전혀 버릴 필름이 없어요, 얘는. 이런 식으로 다 쓸 수가 있어요. 여기 nesting을 누르면은 게이지가 움직여요. 그러면서 이 패턴을 전체를 놓고를 갖다가 계산을 해서 최적으로. 이보다 더 전에 거 없었죠? 아, 전에 거 없었잖아요. 저희 거 이번에 진짜. 네, 오늘 또 설치 마무리 잘 했고요. 이번에 새롭게 버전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거를 베타 버전으로 제가 한번 공급해 드렸습니다. 기존의 프로그램을 사용하셨던 유저다 보니까 이번에 새롭게 바뀐 자동 정렬, 충돌 방지 확인해 보시고 너무 좋아서 박수까지 받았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될 오토컷 V5 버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토컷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